You're a falling star. You're the getaway car. You're the line in the sand when I go too far. You're the swimming pool on an August day. And you're the perfect thing to say. And you play it coy, but it's kinda cute. Oh, when you smile at me, you know exactly what you do. Baby, don't pretend that you don't know it's true, 'cause you can see it when I look at
2차 가서 먹으면 돼. 2차 가서 먹으면 돼. 뭐야 그거? 소름. 우와. 실로 소름. 2차 가서 먹으면 돼 임마.
윤이 인사해줘.
2차 막장집 간대.
그냥 그거 들고 가려고.
3년 아직 그 3년 3개월
음.
내가 어디서 3년 쳤다 말 안 해. 너무 쳐가지고
아니.
1년 쳤다 해야지.
<laughs> 지금 청주 사람을 인터뷰하고 있다고.
아,
<laughs> 반갑습니다. 짠. 아. 그러면 원래 파스텔에 있던 사람들이 거기를 만든 거예요, 골든 스윙을?
네, 거기 이제 몇 분 만들고, 근데 거기 원래 있던 거기도 옛날에 연습팀 있었거든요. 거기서 연습팀 몇 명에서 운영진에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 사장님 누구예요, 그럼?
이제 귀재님이라고 아까 말했는데 귀재.
구제? 귀재?
예.
역시 내가 그 동네를 안 가니까 누군지 모르겠다. 그럼 청주는 파스텔 가면 잘 돼요.
사실 어떤 게 잘 아, 사람은 많아요.
그 사람이 많.
네. 매번 거의 뽑으면 20쌍씩 받거든요, 최근까지.
지터벅이 20쌍이 와요?
20쌍, 30쌍
<gasps> 거기 일자리가 많은가?
그런 걸 조금 청주가 조금 많죠. 이제 아무래도 저도 원래 부산 사람인데 청주까지 어떻게 청주까지 가봤겠어요. 일이 없어서.
아, 청주에 그분밖에 모르는데. 이수님인가?
이수님?
아닌가?
아, 제이슨님?
제이슨 아, 수, 그냥 수. 그냥 수.
<laughs>
그 되게 잘 추잖아요. 되게 영어 강사하고 지금.
맞아. 그렇구나.
약간 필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그 뭐랄까 되게 야생적인 약간 그런.
근데 엄청 탄탄하게 추잖아요.
예, 예, 막 베이직하고 되게.
그렇구나. 청주. 다음 주년 파티는 언제예요?
파티요?
파스텔 주년 파티는 아니면 다른 뭐 큰 파티가 있어요?
아, 큰 파티 하는 게 이제 그 청주 쪽에 충북 쪽에 CLEF라고 매년 하긴 하는데 대회.
아, 클래프.
예, 그래서 예.
그래. 여기 간 사람 많을 텐데.
그거 빼고 네.
클래프.
그게 돌아가면서 우주 스윙 그다음에 뭐 스윙하이 그다음에 파스텔 세 명이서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아마 올해가 저희 차례인데 전화에 스윙하이 했는데 스윙하이 크게 했었죠 그때.
작년에 천안에서 했잖아요.
바 새로 이제 하면서 옮기면서 그때 갔는데 그때가 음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사람들 전부 다 벙 쬐고 잘 안 들리더라.
그때 갔어요.
그때 당시에는 공간은 되게 크고 좋은데 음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안 들리는 데가 되게 많았어요 노래가.
아, 싱하이가 비애플인가?
예, 비계불 두 번째 바. 예, 여자들. 예. 원래 다른 데 있다가 옮겼.
재밌긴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는 예, 쳤는데 음악이 안 들리니까 음악이 처음에 오픈했을 때랑 대회할 때랑 둘 다 음향 상태 안 좋았어요.
아, 그 정도? 어. 그럼 대회는 어떻게 했어요?
아무튼 하긴 했는데 되게 좁게 좁게 했는데 노래 잘 안 들리게. 그러니까 앞에서 처음에 라이브 밴드 하는데 노래가 안 들려. 조금만 뒤로 가면 10m만 뒤로 가면 노래가 안 들려.
어,
그래서 사람들 다 안 추고.
그래, 조금,
이게 음향이 원래 있던 헬스장 같은 걸 개조하다 보니까 음향이 원래 그런 시설이 없는 거예요 그냥.
어. 네, 그 전날 천안 라이브 파티는 갔거든요.
응.
그때 갔어요.
그때 안 갔어.
이주미 그 하는, 이주미 님이 한, 매달마다?
어? 아, 스윙헤드.
그래프 전날 하는.
네, 스윙헤드. 그때 안 갔었어요.
아, 그때는 나, 그때만 가고 진짜 재밌었거든요. 그때 천안을 처음 가봤어.
그분 거기 되게 자주 하세요. 맛있게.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예.
혹시 <laughs> 혹시 올려도 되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모자이크 처리되나요?
신우 지금 여기서 한번 딸까? 녹음? 무슨 녹음? 아니야, 아니야. 녹음한 거 아니야.
녹화를
<laughs> 아, 내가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네. 알것 같은데. 녹화를 받아라. 아, 착하다고.
신웅이 할래? 할래? 나중에 해.
네, 예. 근데 좀 되게 과감한 멘트 많이 했는데 생각 없이 했는데 음량이 안 들려요 이런 거 하려고 막 출입 금지 당하고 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런 거 얘기해줘야 돼, 원래.
블랙리스트 이름
아니, 사실이 그러는데, 다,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공동의 생각이었잖아.
아, 이거
아니, 공동의 생각이잖아. 본인 생각이 아니라.
예. 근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위험하지. 본인 나의 생각이 다른 사람
아니, 뒷풀이 때 그렇게 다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아? 모르죠. 저는 이제 그렇게 했어요.
어? 뭘 안 해? 뒤풀이 안 해?
이런 얘기를 안 한다고, 이런 얘기를.
아.
그냥 사람들이 그냥 들어가 보면 아, 음향이 좀 안, 음악이 안 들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오늘 재밌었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오늘 노래도 저는 테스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laughs> 약하거든요.
<laughs> 아, 패스, 오늘 패스가 많이 나왔나?
약하거든요. 아, 별로 안 났어요.
어. 여기 DJ가 두 명 다 있으니까. <laughs>
저는 약간 청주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 음악이 테스트 적당한 음악들 되게 좋아해요. 저는 제 느낌, 개인적인 느낌은 그런 음악 많이 치기도 하고 진짜로.
어. 오늘 바랑 비교했을 때 청주 바가 좀 더 노래가 빨라요? 노래, 아니면 음악 차이가 있어요?
그거 DJ마다 확실히 DJ마다 자기가 그건 DJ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아, 다르다. 아.
저희도 이제 대구도 타 바에서 DJ 많이 왔다 갔다 하시죠. 다 부산에서 왔다 갔다 하시죠.
응, 어. 은근히 많이 와.
저희는 이제
대리 없어, 오늘 없어. 대리 없어.
네, 아, 일요일에 부산에 메이저.
부산에 가죠.
오늘 대리 없어.
243.
오늘 1바도 메이저였는데.
아, 네.
네.
1바는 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아, 잘 안 가요?
네, 1바보다 조금 좀 너무 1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1바가 사람 많아서.
저 예전에 갔을 때는 부산에 한번 갔을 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작년 추석 때 갔는데 적당히 있었던, 한 60명 정도?
갈 때마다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1바는 워낙 사람이 많으니까.
243 갖고 나서는 243이 좋더라고요. 저는 약간 넓은 데가 좋더라고요. 되게 부딪히는 거 이런 거 좀 신경 많이 쓰는 편이라.
맞아, 맞아. 243이 거의 우리 지금 대구바 거의 두 배잖아.
그쵸.
거의 두 배. 맞아.
두 개 정도 나오고.
우리 6명이라고.
그러니까.
A fine romance with no kisses. A fine romance, my friend, this is. We should be like a couple of hot